어, 예수님께서 어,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후에 어, 사흘째 되는 날에 부활하십니다. 그럼 제자들이 아무도 믿지를 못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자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이라는 걸 알아보지 못하고 그 베드로가 그리고 다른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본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그런 사람들이 전해주자 어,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미리 어, 분명히 부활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음에도 그 부활이라는 것 자체가 역사적으로 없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이 죽었다는 뜻이죠. 어, 분명히 예수님이 죽었고 그 장사되는 것을 봤고 무덤에 묻히는 것을 봤습니다. 어, 그것을 본 다음에 다시 사람이 살아나는 것은 어, 사실은 어, 죽은 다음에나 그 이 땅이 아닌 다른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나 가능한 일이지 이 땅에서는 일어난 일이 아니고 또 부활의 세계에 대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활이라는 것을 어, 경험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들을 확증하시고 여기서 영원토록 같이 어, 육신으로 존재하지 않으시고 승천하십니다. 어, 제자들이 십자가에 죽, 죽, 죽는 사건을 보면서 어, 자신들의 모든 것을 바치고 예수님을 따랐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뭔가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이고도 어, 이제 지극히 당연한 그런 모습을 가졌는데 예수님이 아무것도 주시지 않고 그냥 죽어버렸어요. 본인이 생명 걸고 따르던 그 스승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던 메시아가 무력하게 죽는 것을 보고 대단한 충격을 받았는데 좀 있다가 부활하신 모습을 보고 더 충격을 받았죠. 가장 큰 기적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본인들이 원하던 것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십 일 있다가 또 떠나요. 이 짧은 기간 안에 무려 한 오십 일밖에 되지 않는 이런 기간 안에 어, 제자들이 인간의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으로는 담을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하고 어, 이제 목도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이 이미 승천하셨고 지상에서는 더 이상 가시적으로 육신적으로는 계시지 않은 상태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모습입니다. 그 가운데 교회라는 모습이 여러분 이제 나오게 되죠.
예수님께서 왜 승천하시고 그리고 이들한테 어 이제 이들에게 배신하고 다 거부하고 도망갔다가 어떻게 보면 실패자, 한 번에 실패한 사람들을 모아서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시는가, 그런 이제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이제 살아있는 인간인데 살아있는 인간으로서의 가장 큰 문제가 뭔 것 같아요? 남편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우리 아내분들. 네? 총체적인 문제예요, 그냥? 존재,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말을 안 듣는 게 문제죠. <laughs> 그죠? 아내 말을 안 듣고 도대체 어디 가서, 그래서 누구 얘기 듣고 오면 뭐 그동안 그렇게 수백 번 얘기했는데 누가 얘기했다 하면 또 듣고 그러면 열받죠. 아, 자녀들의 문제는 뭐예요? 부모님들. 엄마 아빠 말을 안 듣는 게 문제, 문제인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의 뭐 얘기 막 그냥 막. 그런데 사실은 뭐 맞는 말이, 맞는 말이죠. 근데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아내의 말을 안 듣고 뭐 부모의 말을 안 듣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서 아담 이후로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 게 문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도 안 듣는 사람들이 누구의 말을 과연 듣겠습니까? 사실은 아무런 누구의 말도 듣고 살고 있지 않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트레스가 여러분 많죠? 뭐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스트레스 없는 것이 없고 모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스트레스가 있고 그 스트레스가 몸과 마음의 병도 일으키고 어려움을 겪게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룩의 영성이라는 책에서 삶의 스트레스가 넘치는 최고의 길은 무엇인가? 여러분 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항하는 것이다. 이게 가장 인간에게 어, 내면적으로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것이고, 불안에 빠지는 가장 확실한 길은 무엇인가? 여러분, 요새 우리가 불안 시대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모든 것이 불안하고 두렵고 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근데 불안에 가지, 빠지는 가장 확실한 길은 불경건한 삶이다. 여러분, 죄를 지면 인간의 영혼은 근본적으로 불안합니다. 하나님의 곁을 떠나면 이것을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데 그 역시도 쉽지 않죠. 그리고 내가 선택한 죄의 무게보다 내가 져야 할 무거운 짐은 없다. 죄의 무게가 가장 크다라는.
죄의 무게가 가장 크다. 존 파이퍼라는 분이 하나님을 모르면 내 욕망의 처분에 맡겨지는데 하나님 없는 나의 욕망은 무자비하다. 하나님이 없으면 자유를 누리고 그렇지 않고 욕망이라는 것이 나를 차지하게 되는데 그 욕망은 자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내 삶을 망가뜨려도 하등의 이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그렇게 나를 몰아가죠. 이사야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 총체적인 문제 속에서 불안과 평강이 없는 삶, 욕망이 지배하는 삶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라는 모습이 나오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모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한 백이십 명 정도가 다락방에 모여 있습니다. 왜 모여 있습니까? 왜 모여 있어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바로 위에 일 장 삼 절, 사 절, 사 절, 오 절 말씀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금 왜 모여 있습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떠나지 말고 여기서 멈춰서 머물러 있어라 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그래서 머물러 있어요. 그런데 그럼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 당시의 그 종교 지도자, 사회 지도권에 의해서 어, 사형을 당한 것이고 로마에 의해서 사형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그 로마 사형은 아주 흉악범이고 정치범이고 이, 그 로마의 대단히 그 위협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사형을 하는 거거든요. 사형수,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그 공개 처형이 된 사람을 따르던 사람들인데 거기에 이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어떻게 될까요? 잡혀갈 가능성이 많고 죽을 수도 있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출교당할 수도 있고 그냥 죽어도 대단히 위험한 지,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미 그냥 죽었는데 부활한 거는 그 사람들은 믿지도 않, 않고 있으니까 대단히 위험하고도 어, 모든 것을 잃고 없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모여 있어요. 더더욱 어, 대단히 위험한 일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모이고 왜 모여 있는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모여서 떠나지 말라라는 명령 앞에 이들은 모여 있어요. 사실 목숨을 건 거나 마찬가지예요. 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인가? 이게 교회의 초점의 처음입니다.
다시 이제 여러분 우리가 원래로 돌아가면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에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고 모든 것이 너무나 좋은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부족함이 없는, 결핍과 그런 것들이 없는, 죄가 없고 사망이 없는 나라를, 그 땅을 만드셨는데 거기에 한 가지 이제 사망이 들어오고 어려움들이 나오는 일이 시작이 되죠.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인간의 내면에서 시작이 돼요. 다른 데서 시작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마귀라는 외적인 존재가 있지만 인간의 내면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말씀을 어깁니다. 무시하고 듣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돼요. 그 음성을 먹지 말라는 음성은 이미 알고 있는데 그것을 듣지, 내면에서 이제 더 이상 따르지 않게 되는 거면서 인류의 그 타락과 사망이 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 아주 간단하게 이 타락에서 구원을 받으려면 다시 원래 상태로 역전이 되고 회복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면이 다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해야 돼요. 다른 길로는 되지 않아요. 에덴 동산이거든요. 다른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이 사망을 가지고 온, 근데 이 사망을 가지고 온 것의 겉모습은 어떻습니까? 자유가 좋아질 것이다. 행복이 좋아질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이 되고 네가 스스로 왕이 되고 신이 될 것이라는 그런 것으로 포장이 돼서 왔죠. 거기에 말씀을 어기고 당연히 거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존중되어지는 자리가 다시 천국과 회복이 이루어지는 자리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해를 늘 받고 있죠. 누가 내가 누군가의 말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존엄성이 위배되는 것이고 내 자유가 침범당하는 것이고 행복이 억압되는 것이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고 오해를 받았어요. 누구에게까지 그런 얘기를 했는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자체도 어, 그거는 그냥 나약한 사람들이 아니면 어, 그냥 종교를 통해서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여죠. 마귀가 하는 소리나 똑같죠. 그래서 어떤 삶을 사는가? 우리는 나름 각자 알아서 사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게 구약의 역사예요. 구약의 역사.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들한테 찾아가서 회복시키시고 하는데 구약 성경은 무엇인가 각자 알아서 나름대로 간헐적으로 간헐적으로 순종하고 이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지만 결국에는 실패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사망의 열매를 맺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듣지 않게 되는 것의 열매는 무엇인가? 자유가 아닌 사망의 열매라는 것을 맺게. 사망이라고 하니까 자꾸 육체적인 죽음을 얘기하는데 모든 부정적인 것들, 고통들이 다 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천국과 구원, 영생이라는 것은 뭐로부터 시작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부터 시작돼요. 그럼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께 내 삶을 걸고 내 삶을 드리고, 왜냐하면 삶의 생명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리거든요. 그러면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게 되는가라는 것은 이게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이죠. 인류 역사 타락 이후로 하나님 타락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선하지 않아. 하나님도 억압해서 선악과 못 먹게 하는 거야. 왜 자유를 억압하냐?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하나님이 선하지 않다. 하나님을 떠나고 너 스스로 살면은 자존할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여기에 넘어갔는데, 즉 하나님이 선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오셔서 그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오해를 바꿔 나가시죠. 어떻게 나가시는가? 너를 위해서 내가 죽는다. 공포와 억압과 막 그 이제 전능자로 총칼 차고 오시지 않고 십자가에서 여러분 죽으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회복시키시는 거죠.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너 대신 내 아들을 죽는다. 사랑의 권위를 세우세요. 사랑의 권위. 다른 것으로 인한 권위가 아니라 사랑은 내가 너보다, 너가 너를 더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너를 더 사랑하고 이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는 그 권위를 예수님이 세우세요. 그래서 결국엔 구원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란 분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이구나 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이 회복이 되어서 구원을 얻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는 상태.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는 상태가 구원이에요. 타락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통해요. 하나님이 얘기했는데도 안 통해요. 그러면 죽음이 오는 거죠. 그럼 결국 구원이란 하나님의 말씀하면 통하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통치가 임하는 것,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통치가 그 이제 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통치가 현현되는 곳, 구현되는 곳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천국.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느냐라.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그 여종 앞에서도 부인했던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이 실제 지금 없는 상태, 승천하셔서 없는 상태인데도 지금 그 기도, 그 예수님을 죽였던 사람들이 그대로 있어요. 그냥 잡아가서 죽여도 그냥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는 것인데 그 두려움을 다 극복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이 사람들은 딴 사람들이 돼서 그냥 머무르라는 그 명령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이 통하는 사람들로 변해가고 있어요. 아직 그러나 성령은 오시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거, 아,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이 세속 권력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권력들을 보다 더 큰, 더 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이 땅을 넘어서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라는 이 보이는 보이는 정황보다 더 큰 정황을 이 사람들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아, 우리를 위협하는 이 사람들이 실제 지도자고 왕은 맞지만 그러나 더 큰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것을 통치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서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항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순종이란 인격적이고 자발적인 것이지 그야말로 공포와 강요에 의해서 되어지는 모습은 아니다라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미 외적인 성경이 있었어요. 기록된 말씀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말씀이 통한다라는 얘기는 기록된 말씀이 있었다니까요. 기록된 말씀이 있었는데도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실패해 나갑니다. 실패해 나갑니다. 그럼 왜 그러는가? 겉의 문제는 아닌 것이죠. 겉. 이 외적인 말씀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율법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안 계셔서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문제가 생겼듯이, 즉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차리는 센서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는 빛이고 생명이죠. 여러분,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람이 사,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생명이 있어서 살아가는 것이지 스스로 심장을 뛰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인식하지 않고 있죠. 외적인 말씀은 완벽해요. 성경은 완벽하죠. 그런데 내면에서 그 성경을 알아들을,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그, 그 내적인 장치는 고장이 났다는, 고장이 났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한국어로 하고 있어요? 영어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알아들어요? 여러분 한국어를 배워서 그래요. 그죠? 제가 아마 다른 말로 얘기하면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저도 한국어를 배웠고 여러분들 한국어를 배웠어요. 그러나 저는 한국어로 얘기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이 외국 사람이 들으면 뭔 소리예요? 소음이죠. 중국, 여러분 중국 사람 옆에서 얘기하면 무슨 소리 같이 들려요. 와, 싸우는 소리인지. 중국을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주신 언어인데 너무 시끄럽고 막 싸우는 소리인지 막 무슨 소리인지 막, 막 뭉개고 막, 막 그런 소리를 들리잖아요. 소리죠. 소리, 소리가 지금 이 공기를 통해서 파동이 나서 여러분은 고막이 없으면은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듣죠.
그래서 사실은 과학적으로 보면은 그냥 공기 진동과 파동이 여러분의 이 고막이 고막도 파동만 하는 건데 여러분들 그 거기서 소리를 알아듣는데 소리도 배워서 알아듣는 소리로 알아듣는 거죠. 많은 과정들이 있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얘기한다고 알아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 고막이 있어야 되고 이미 그 전에 한국어라는 것을 배웠어야 되고 배워서 알아차리고 있어야 돼요. 알아차리고 있어야 돼요. 그 과정들이 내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되어지고 성경을 통해서 기록되어지고 읽고 하지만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는가? 성령이 계셔야 돼요. 성령이 빛을 비춰주셔야 돼요. 그거를 성령의 조명이라고 해요. 조명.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통하지 않는다. 통하지 않아요. 이게 구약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지 않아요. 완벽한 율법만 있으면 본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면의 생명이 다 죽었어요. 빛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는 시작을 한 사람들한테 너희들 그냥 뛰쳐나가면 안 된다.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잠깐 알아들을 수 있다고 하진 않는다. 그래서 더 많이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한다라는 것을 얼마나 많이 복음서에서 설명해 주는데 부활하신 예수님 나오자마자 못 알아본다니까요. 그리고 알아봐도 알아봐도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 다 도망갔어요. 자신의 실패를 극복을 해나가지 못한다고요. 근데 성령이 오자 성령을 받고 이 내면의 생명과 원래의 구원이 완성이 되자 이 사람들은 완전히 바뀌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생명을 받고 생명이 있어야지 말씀을 말씀대로 알게 되고 거기에 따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드디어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에 투옥당하고 거기서 고문당하고 하다가 이제 풀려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예수를 전하지 말라라고 그 당시 예수를 죽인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베드로와 사도가 요한이 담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종교 전문가들인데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지 판단하라. 이렇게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인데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판단해라 하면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면서 여러분 나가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여러분 왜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정신이 온전하고 그렇죠. 이런 얘기예요. 그동안 그동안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이제 성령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모르면은 그야말로 세상의 음성에 따라서 살아가게 돼요. 세상이 우리들한테 얘기해주는 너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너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짓 음성에 의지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사람이 어떤 것을 행동하는 것에는 반드시 뿌리가 있습니다. 뿌리는 그냥 생겨나지 않아요. 배워왔던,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계속해서 쌓아왔던, 아니면 경험을 했건 간에 뭔가 그 안에 음성이 있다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음성과 이 아니면 그야말로 가짜 음성을, 가짜 인생, 가짜 음성을 따르니까 가짜 인생 살고 허무와 절망과 후회밖에는 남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거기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빠져나온 것을 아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내가 따를 수 있는 음성을 찾았구나. 태초의 음성을 받았구나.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는 음성을 드디어 여러분 알게 된 거예요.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주신 거죠. 이게 내 모습이구나. 나는 내가 따를 수 있는 왕이요, 나의 창조주요, 가장 나를 사랑하는 사랑의 음성을 찾아서 이제 다른 것들은 두렵지 않죠. 하나님의 음성만 듣고 살아가는. 여러분, 교회가 뭘까요? 이건 교회가 탄생하는 그런 지점인데 교회가 뭘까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이 각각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죠. 거기에 보면 맨 마지막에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속 나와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교회가 뭘까요? 교회는 뭐예요? 교회가 여러분들 그 다 각자 그 어릴 적부터 신앙생활 하시고 몇십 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다 교회에 대해서 워낙 경험을 하시고 체험을 하셨기 때문에 그 모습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교회가 뭐예요? 라고 하면은 저 대답을 못 하시죠. 왜냐하면 정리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교회는 어, 교회는 뭐 그냥 뭐 그런 거 왜 물어? <laughs> 막 이런 거. 교회는 뭐다? 뭐 이렇게 뭐 한번 따라했습니다. 교회, 성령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여러분, 교회는 듣는 곳이에요. 듣는 사람들이에요. 듣는 사람들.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건데 이렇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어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하는 말씀이에요. 성령이. 성경을, 외적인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지금 현재화되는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알려주시는 것을 통해서 듣는 사람들, 다른 얘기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는 사람들이 교회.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많이 오해되고 있어요. 우리가 경험해 왔기 때문에 그래요. 경험이라는 것이 훨씬 많이 우리의 이미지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에서 교회라고 이제 모이고 교회라는 것으로 뭐 어떤 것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아니라면 아니고 맞다고 하면 맞고 하는 것들이 통하지 않고 거기서 여러 가지 뭐 변명과 저항과 이런 것들이 생기면 거기는 교회는 아니다. 타락하고 있는, 부패하고 있는 그런 증상들이죠. 우리가 교회 창립주일을 앞두고 교회됨에 대해서 성경을 살피고 있는데 말씀이 통해야지 교회예요. 말씀보다 중요한 것들이 생기고 요식행위로 전락하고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면은 교회는 아니에요. 교회는 아니고 모일수록 부패하게 돼요. 모일수록 부패하게 되고 많이 움직일수록 끓음은 끓음이 나죠. 끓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기도란. 그래서 기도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듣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듣지 못해서 움직이지 못해요. 듣지 못하니까 다른 음성에 의지해서 다르게 살죠. 듣지 않으니까 타락이 일어나고, 듣지 않으니까 딴짓하고 있고, 듣지 않으니까 인생이 뭔지 모르고 막 살고 있고, 듣지 않는 것에 문제가 있어요. 귀를 막고 있는 것에 문제가 있죠. 귀 있는 자는 들어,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귀 있어도 안 듣는다라는, 안 듣는다. 그러면 그거를 통해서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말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께 말하죠. 우리의 소원과 그런 것들 말하는 것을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해결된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대부분의 것들은 해결될 것이다. 그래도 안 되는 것들을 얘기하면서 교제 나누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서고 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삶을 건 사람들이, 이것 말고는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게 교회예요. 교회.
다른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곳이 여겨지는 것들이 있는가라고 하면은 교회는 아니에요. 교회가 될 수 없다. 이 사람들이 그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말씀 듣는 것이 구원이요, 영광이요, 천국이요, 행복이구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천국을 누리는 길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봤잖아요. 많이 살아보셨잖아요. 언제 후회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들을 때 후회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내 뜻대로, 내 욕망대로 그렇게 했을 때 거기에는 반드시 선한 열매가 아니라 사망의 열매를 맺게 돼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것도 우리 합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시죠. 그럼 돌이키는 자리는 어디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그때 고통스럽게 느껴질 것 같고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그게 가장 쉬운 길이다. 그게 가장 좋은 길이다. 생명을 걸라고 하느냐? 아니다. 그 부활의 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메시지 교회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세우셨습니다. 말씀이 통하는 사람들, 말씀이면 통하는, 말씀이 통하는 교회라고 모였는데 말씀이 전해졌는데 다시 튕겨져 나오는 게 아니라 말씀 듣고 순종하고 이것이 가장 행복한 길이다라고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교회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작과 본질을 기억하시고 교회가 성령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구나. 나는 말씀이 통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지금 듣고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자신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초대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